담열테라피는 파동의 시대이다. 담열테라피의 파동을 이해하고 담열테라피 파동을 이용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담열테라피 온열요법에서 말하는 파동이란 무엇인가? 기가 약하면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선조들은 힘을 기운 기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병이 들어 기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가 약해서 병이 듭니다. 나이가 들어도 기력만 좋으면 우리는 늘 청춘입니다. 그러니 기가 약해지지 않도록 섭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력은 어떤 경우에 약해질까요? 사람들은 나이 들면 약해진다고 말하지만 나이가 들어도 기력이 왕성한 사람이 있고 젊어도 기력이 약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의심하고 시기하고 거짓말하고 험담하고 약속을 어기고 욕심부리면 기가 약해집니다. 상대를 인정하고 믿어주고 있는 그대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축복하면 약해진 기도 되살아납니다. 누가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씀씀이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먹는 음식입니다. 어느 분이 한탄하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입으로 자기 무덤을 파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먹을 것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먹을 수 있나 없나를 먼저 셈했습니다. 메뚜기를 구워 먹을까 볶아 먹을까, 미꾸리는 개구리는 나무 껍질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 궁리했습니다. 생명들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기도 했지만 못 먹는 식물을 잘못 먹어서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먹을 것이 풍성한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탐욕을 위해 입맛을 충족시키기 위해 갖가지 독을 넣은 음식을 만들고 먹습니다. 사람들이 먹는 음식 중에 가장 독한 것은 육류입니다. 육류는 육체적인 건강뿐 아니라 정신과 영혼의 건강마저도 해치는 독극물입니다. 여러분들 동물농장인가 하는 프로를 보십니까? 동물들에게도 감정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통증도 있고 질병도 있고 두려움도 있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다가오면 두려움에 떨며 울부짖습니다. 약해진 파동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삶을 바꾸어야 합니다. 마음을 바꾸고 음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바꾸어도 쉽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잘못된 생활을 반복하여 세포 안의 유전자 정보가 변한 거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도와줄 수 있는 좋은 파동 제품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장품을 바르고 피부에 영양을 공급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십 년 지난 후 그 사람을 바라보면 신기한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화장품을 바르지 않은 팔은 멀쩡한데 화장품을 바른 얼굴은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것일까요? 영향을 주었습니까? 아닙니다. 망가뜨린 것입니다. 이번에는 피부에 확실히 좋은 영향을 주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좋다는 한방 원료가 여러 가지 들어간 화장품을 비싼 값에 샀습니다. 얼굴에 발랐습니다. 얼굴이 펴졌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피부세포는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배설하고 받아들이고 가로막는 특성입니다. 만약에 독극물이 몸에 들어가면 몸은 치명적인 피해를 입지요.
그래서 가로막습니다. 배설합니다. 얼굴색이 변합니다. 종가 나기도 합니다. 얼굴 피부 세포가 그렇게 된 것은 가로막기 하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받아들이는 것은 몸에 도움이 되는 경우입니다. 피부세포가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물질의 파동과 피부세포 파동이 공명하는 것입니다. 파동 공명으로 아는 것입니다. 공명하지 않는다면 좋은 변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피부세포를 좋게 하는 피부세포와 공명하는 파동을 지닌 화장품이 좋은 화장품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야 기가 살아납니다. 따뜻하면 살고 차지면 죽는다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기가 약해지면 몸이 냉해지고 통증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몸에 따뜻한 열기를 넣어주면 신기하게도 통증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담열기입니다. 이 담열기로 열을 담으면 증상과 통증이 완화됩니다. 파동을 가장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파동 수치를 높일 수 있는 파동 제품을 먹고 마심으로 빠른 시간 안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